이탈리아 세리에A 이번 라운드 경기 한번 훑어볼게요. 첫 번째 경기 살레르니타나 그리고 라치오 경기입니다. 살레르니타나 이쪽에 위치해 있고 최하위, 그리고 라치오 원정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살레르니타나 같은 경우는 리그 시작 후 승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 승이 지금 전혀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라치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직전 경기 상위팀 상대로 무승부, 홈 무승부, 그, 그 직전에는 원정에서 볼로냐 상대로 해가지고 상위팀한테 졌죠. 근데 지금 자기 최하위팀과의 이번 경기는 경기입니다. 지금 살레르니는 지금 평균 골이 영 점 사 골, 영 점 사 득을 하고 있죠. 그리고 실은 일 점 오 골, 보통 한 골에서 두 골 정도 먹고 있죠. 득점도 못하고. 거의 보면은 패한 건 거의 보시면 무득점 패예요. 보시죠? 패한 경우에는 다 무득점 패예요. 이기면 잘하면 이 대 이 무승부 두 골 넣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죠. 이걸 봐서는 지금 아마 이번 경기도 라치오가 승리를 하면은 뭐 일 대 영, 이 대 영으로 이길 것 같아요. 예상 점수는, 예상 스코어는. 근데 지금 라치오가 직전에 두 경기에서 지금 골이 없었잖아요. 그런 거 봐서는 뭐 지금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봐야 될 게, 살레르니타나 같은 경우에는 직전 무를 했잖아요. 직전 무를 했는데 이게 지금 최하위 팀으로 이게 직접 무를 하면 그 연무를 이어가는 경우가 없어요. 뭐 이거 케이스가 네 개밖에 뭐 무가 나온 경우가 네 개밖에 없는데, 그 무가 나오면 반드시 패가 나오는 뭐 여러 케이스는 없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무가 나오 연무하는 경우 같고, 아마 살레르니타나의 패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패턴상 지금까지 이루어진 거 보면은 최고 잘한 게 무니까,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살레르니타나가 패, 살레르니 기준 패고요. 라치오, 라치오 기준에서 라치오 승을, 승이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해도 지금 라치오가 큰 골은 원정에서 큰 골은 못 때려요. 많이 때려야 두 골 정도 때리죠. 그죠? 이긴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뭐 이긴 경기가 있으니까 보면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살레르니는 패했을 때, 승, 승을 했을 때 살레르니가 그것이 뭐야, 골, 저기 뭐야, 무득점을 하는 걸 봐서는 지금 뭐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이나 뭐 이 대 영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지금 라치오 같은 경우 그렇게 골을 또 잘 내는 상황이 아니고 아니다 보니까 뭐 직전 경기, 직직전 경기 보면은 무득점이었잖아요. 그런 걸 봐서는 뭐 잘해야 일 대 영, 아, 운 좋으면 이 대 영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런 것 같고요. 뭐 그런 걸 따졌을 때는 해는 좀 어려울 거고, 라치오 승에, 승에 이 점 오 언더 좋아 보입니다. 그렇죠. 이번 경기 아탈란타와 나폴리 경기입니다. 아탈란타 여기 있고요. 나폴리 여기 있습니다. 인접 경기죠. 인접 순위 간 경기예요. 인접 순위 간 경기는 무승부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나중에 유벤투스와 인터밀란 경기에서도 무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뭐 둘 중에 하나는 무가 나올 것 같긴 해요. 두 개 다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런 경우를 보면은 지금 요 지금 승패표상에서 보면은 여기도 큰 점수차가 아니죠. 일 대 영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에이씨밀란이 지기는 했는데, 여기 에이씨밀란과 나폴리 경기 여기서 일 점 차로 무승부가 날 수도 있었는데 안 났고요. 여기 그죠? 볼로냐 몬차 여기, 그리고 요거는 뭐 큰 점수 차가 안 나요. 지금 상황에 보면 여기 지금 뭐 일 점 차로 승패가 가려지기도 하고, 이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케이스가 지금 무승부가 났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항상 말하는 게 인접 순위 간에는 무승부가 많이 나요. 뭐 그런 점. 그리고 나폴리는 직전 홈에서 그 하위팀 엠폴리 상대로 해가지고 홈에서 일 대 영으로 패했거든요. 직직전은 뭐 승리를 하긴 했지만, 그쵸? 영향. 그리고 아탈란타 같은 경우에는 하위팀 상대로 원정에서 무승부를 했어요. 이겨줘야 되는 자리인데, 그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지금 이 아탈란타도 이 구간에서 패가 없고, 그리고 나폴리도 원정에서는 아직 패가 없어요. 뭐 이 영향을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 봐서는 지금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아탈란타가 승을 하거나 무를 하거나, 예? 그 아탈란타 승무 사이드에 저는 무승부 확률이 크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확률은 높지 않죠. 아탈란타 승무 사이드에 무승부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근데 확률은 높지 않아요. 고배당 찍을 때 이건 하나 낄 것 같아. 무승부.
근데 나폴리가 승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 점에서 좀 어렵긴 한데 저는 그냥 나, 아탈란타 승무 사이드에 뭐 직전 경기를 봐서는 아탈란타 승무 사이드에 무승부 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에스로마 우디네세 경기. 에스로마 여기 우디네세 여기 위치했습니다. 두 팀의 상성을 보면은 그 십사 년 이후 열 경기를 가졌는데요. 에스로마가 구 전 십 전 구 승 일 패로 상성에서 굉장히 우세하더라고요. 보시면 이 자리는 에스로마는 승이나 무가 나올 자리인데 지금 직전 경기, 직전 경기 이렇고요. 여기 이 팀은 이기질 못하네요. 그리고 우디네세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직직전 경기. 지금 이 경기는 어떻게 봐야 될 것 같으냐면 상성을 한번 보고요. 지금, 지금 봤을 때 지금 에스로마도 지금 보면은 그 우디네세 같은 경우는 지난 육 전 아까 말했잖아요. 여섯 경기를 했는데 일 승 오 무로 무승부 빈도가 굉장히 높고 무승부가 그냥 보통 영 대 영, 일 대 일 뭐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요. 뭐 강팀 상대팀 상대로 뭐 있잖아요. 강팀 상대로도 지금 일 점 차로 좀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좀 우디네세가 지금 최근 직전 경기, 직전 경기 상위팀을 상대로 해가지고 무승부 그리고 원정 승을 하면 좀 지금 좋아요. 추세가 좀 나쁘지 않아요. 지금 뭐 이기지 못했을 뿐이지 계속 어떻게 무승부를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육 전 무패고요. 무패 중인 상황이고 그런 거 봐서는 이번 경기 상성으로 따졌을 때는 에스로마 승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스로마가 승을 하는데 승을 못 할 수도 있어요. 에스로마가 무를 할 수도 있는데 지금 봐서는 이거 지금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온 것을 보면은 지금 그죠? 지금 이걸로 봐서는 지금 이거는 이 점 오 언더 게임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로마가 확실하게 그 점수차를 확 내가지고 이기지는 못하잖아요. 그 에스로마가 그냥 상성에서 우세한 점과 그런 걸 따져보면은 이런 상황들을 보면은 그냥 상성 고려했을 때는 에스로마 승이 좋아 보이고 이건 상성을 좀 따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리고 뭐 큰 점수 차로 이기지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지금까지 해온 거를 보면은 뭐 일 점 차로 뭐 간신히 승하는 정도, 뭐 그 정도잖아요.
그런 걸 봐서는 뭐 예전에 뭐 칠 대 영으로 뭐 엠폴리 상대로 이긴 적이 있는지 뭐 그렇게 뭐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또 봤을 때 에이에스 로마 승을 우선 보시고, 그리고 지금 우디네세가 뭐 강팀이건 뭐 최근 뭐 이렇게 크게 진 경기 삼 점 차로 진 경우도 있지만 최근 뭐 육 전을 해왔을 때 여기 이 상위팀을 상대로도 한 골 차로, 그리고 계속 저기 무승부를 이어 적은 점수차로 무승부를 이어가는 거 다 이 점 오 언더를 한 거 보면은 이게 지금 아마 큰 점수차 없이 그냥 지금까지 이루어진 거 보면은 일 대 영 뭐 그 정도, 지금 예상 점수는 한 일 대 영 정도 될 것 같아요. 일 대 영 정도로 에이에스 로마가 승이 일어나고 뭐 잘하면 뭐 에이에스 로마가 이 점 이 대 영 정도도 하겠죠. 상성을 고려했을 때 말입니다. 이렇게 일 대 영, 이 대 영 하고 그러니까 에이에스 로마 승의 그 뭐 핸디게임은 조금 그렇고요. 그냥 이 점 오 언더, 이 점 오 언더가 제일 좋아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승도 있지만 승은 뭐 상성을 고려해야 되는 거지만 요 같은 무도 나올 수 있는 가정에서는 이 점 오 언더, 언더 게임을 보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 에이에스 로마, 에이에스 로마 승보다는 상성을 고려해서 상성이 안 먹힐 때도 있잖아요. 그거 봐서는 이 점 오 언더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이번 경기 유벤투스와 인터밀란 경기 일 위와 이 위 경기죠. 인접순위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접순위에는 무가 많이 나온다고 했죠. 그잖아요. 그런 점에서 무승부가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지금 인터밀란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지금 패가 없어요. 원정에서 패가 없잖아요, 여기. 그죠? 유벤투스에도 홈에서 지금 패가 없는 상황이에요. 둘 다 유벤투스 같은 경우에는 직전 오 연승을 했어요. 리그. 인터밀란 직전 육 연승 했어요. 그죠? 이 부분에서는 인접순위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지금 치열할 것 같아요. 치열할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 힘의 고, 뭐 이렇게 요 상황을 고려하면 지금 아마 무승부가 가장 좋은 경기, 무승부가 나올 확률이 가장 높은 경기인 것 같아요. 지금 봐서는. 여기 직전 경기, 직전 경기, 직직전 경기 나쁘지 않고요. 유벤투스도 직전 경기, 직직전 경기 나쁘지 않아요. 글쎄요. 이거는 무가 가장 좋아 보이는 경기예요. 확률도 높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 경기 무승부 바라봅니다.
이번 경기 볼로냐와 토리노 경기입니다. 볼로냐 이쪽에 있고 토리노 이쪽에 있어요. 볼로냐 직전 경기, 직직전 경기, 토리노 직전 경기, 직직전 경기. 딱 봐서는 토리노는 무승부가 나올 것 같고요. 무승부를 무나 무가 가장 높고 패 가능성도 있고요. 요 경기는 기준으로 봤을 땐 승이나 무승부 가능성이 반반이에요. 그런데 지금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볼로냐와 토리노 맞대결, 즉 홈 맞대결 경기에서 이천십칠 년 이후 이 승 오 무로 무승부 비중이 굉장히 높거든요. 뭐 힘의 이거 균형을 봐도, 음? 여기 무가 근처에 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인접 무가 있다는 거, 그걸 봐서는 여기서 또 세 경기가 승 이렇게 나올 가능성보다는, 그리고 뭐 상위팀에서는 뭐 세 개 연달아 이렇게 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죠. 많은데 여기 이, 이 그룹 정도에서는 여기 승, 승, 승 이렇게 나올 확률이 조금 적어요. 뭐 힘의 균형도 그렇고 상성도 그렇고 요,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무승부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